최근 이낙연 국무총리가 만 예순일곱 살이 되면 면허증을 반납하겠다고 밝히는 등 이 고령 운전자들의 면허증 반납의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이 면허증 반납이라는 긍정적인 여론도 지배적이지만 이 섬이나 농어촌 등 교통 환경이 비교적 좋지 않은 곳에서는 운전을 할 수밖에 없다는 반대 의견도 많은데요. 지역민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들어봤습니다. 운전면허 반납에 찬성하는 시민들은 신체 기능이 약해지면서 사고가 날 수 있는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. 인지능력과 반사신경 등이 둔화되면서 사고 확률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관이 없겠지만은 연세가 들다 보면은 이게 자기의 이런 의지와 상관없이 그 뭐 <clears throat> 신체적인 부분이나 정신적으로 약간 많이 이렇게 노화가 되다 보면은 또 이렇게 운전하고 그러는데 힘든 부분이 네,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런 연령 기준치를 살짝 더 낮추면 어떨까 이런 생각은 잠깐 지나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운전이라는 게 나만 조심해서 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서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의도치 않은 그런 사고가 발생하기 가장 쉬운 부분이 그 내 몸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았을 때잖아요.
도심 지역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시민들은 면허를 반납하는 게 맞다고 답했습니다.
칠십 대 노인 어르신들이 운전하기로서는 이제 감각이 좀 둔해지면서 이제 거리감도 많이 잃으실 거고 하다 보니까 저로서는 칠십 대 노인 어르신들은 좀 운전을 자제하시고 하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약간 좀 서운은 했습니다. 이제 왜냐하면 그게 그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그 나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 사고 내는 것보다 좀 더 이제 제가 지금 뭐 일흔여섯인데 그걸 빨리 반납함으로써 사회적으로 무리를 그 사고를 저 내지 않고 좀 그래도 건강하게 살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반납을 한 겁니다. <laughs>
면허증 반납 제도를 반대하는 시민들은 운전자의 기본권을 억압하는 행위라며 운전을 생업으로 종사하는 사람에 대한 문제도 생각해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나이가 들었다고 운전을 제한할 게 아니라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겁니다.
사고가 나더라도 그래도 운전, 운전을 하심으로써 좀 버스 기다리는 시간들도 많이 걸리고 하는데 운전으로 하는 게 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.
최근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농촌지역 고령 운전자의 의견을 보면 구십사 점 팔 퍼센트가 면허 반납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 작업을 할 때 필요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힘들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. 운전면허 자진 반납에 대한 도시와 농어촌 등 상대적인 제도적 장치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.